지금 현재 쉐리가 그 공격 시 받는 피해량 감소를 해주는 이거 들었거든요.
行きましょう。行くわよ。
그런데 여러분들이 공격을 했을 때 어차피 죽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굳이 이거 들 필요도 없습니다.
なになに？
생각보다 이 녀석 때릴 때 반사 데미지가 세게 들어와 가지고
お？
그것 때문에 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あなたのために尽くす。我が一族の名 のもとに。
그 다음에 쉐리가 만약 여기 기병 용병을 못 잡는다라고 치면은 기살자, 그러니까 한국 이름으로 뭐더라?
正々堂々と決闘だ。
까먹었다.
行きましょう。
하여튼 기병한테 강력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액세서리를 껴주시면 되고, 로자리아가 만약 얘를 못 잡았다면 심판의 부적을 껴주시면 되겠죠. 승려한테 데미지 잘 들어가라고.
はいよ。全部まとめて俺に任せろ。
저는 이 방법은 쫄따구들이 죄다 원콤이 난다라는 가정하에 진행을 했기 때문에,
はいよ。
行きましょう。感じなさい。行きましょう。ご命令を。これが私の信じる心です。行きましょう。行きましょう。
正々堂々と決闘。我が一族の名のもとに。
お？はい。祈祷、思考、そして。お？
はいよ。
お？感じなさい。行きましょう。行く わよ。
여기서 보스 녀석이 범위기를 쓸지 단일기를 쓸지는 랜덤인 것 같긴 한데, 근데 뭘 쓰든 상관은 없습니다.
어차피 그럴 단일기 썼을 때 덜 아프려고 이렇게 가둬둔 거기 때문에. 그리고 단일기를 쓰면 이렇게 버프를 뺐잖아요. 그 버프를 제거를 시켜줄 필요가 있겠죠. 그래서 아까 엘윈의 각성기를 안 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あなたのために尽くす。
行きましょう。ご命令を。祈祷、思考、そして。
이번 턴에 단일기를 썼기 때문에 다음 턴이 무조건 범위기인데 그냥 이렇게 쓰고 넘기죠 뭐.
行きましょう。
탄생의 빛은 딜이 거의 안 들어갈 거거든요. 조절이 없어서.
はい。行きましょう。
이걸로 피 채우고 그 다음에 들어가서 뭐 이렇게 지지고 볶고 하면 클리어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. 어찌됐든 화이팅!